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이입니다. 제가 예전에 적금으로 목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 이후로는 제가 점점 어려운 주제를 다루고 있더라고요. 영상 준비 기간도 점점 길어지고 빡세져서 오늘은 모든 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짠테크, 짜투리 돈으로 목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잔돈 재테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 잔돈들, 잔돈모아 태산, 백 원짜리들의 반란. 요즘 검색창에 잔돈 재테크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최근 들어서 뉴스 기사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어요. 유행인가 봐. 아무래도 이 저금리에 경제 성장은 더디고 물가도 무지막지하게 오르는 마당에 저축을 열심히 해도 목돈을 모으는 데까지는 한참이라 참 재미가 없죠. 이 잔돈 재테크는 소액 투자로 나도 눈치를 못 챌 정도의 이 짜투리 돈을 가지고 소확행을 한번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잔돈으로 목돈을 모으는 방법 요즘에 좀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보이는 이 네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티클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잔돈 재테크 전용 앱이에요. 어플이에요, 어플. 내가 이미 사용하고 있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 어플에다가 다 등록을 합니다. 근데 아직 삼성카드랑 롯데카드는 아직 연동이 안 되더라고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 카드 내역들을 어플이랑 연동을 하면 이제 한데 모아주는 거예요. 약간 토스랑 비슷하죠. 내가 카드를 이 어플에다가 등록을 하면 카드를 결제를 할 때마다 천 원 미만의 잔돈을 이제 CMA 통장에다가 자동으로 저축을 해주는 서비스예요. 예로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사천삼백 원짜리 커피를 마셨어요. 그럼 천 원 미만의 잔돈이니까 칠백 원이 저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칠백 원은 어디서 빠져나가느냐? 누가 주는 거야? 저는 맨 처음에 이거를 설명을 보고, 아, 내가 카드 결제해서 칠백 원이 더 결제가 되는 건가? 이자처럼 누가 나한테 칠백 원을 주는 건가? 그래서 설명만 보고는 이해가 잘 안 갔는데 제 통장에서 빠져나가더라고요. 물론 내가 출금할 계좌를 먼저 미리 설정을 해놓으셔야 돼요. 카드를 사용을 하니까 카드 결제 계좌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 급여 통장이라던가 뭐 메인 통장들 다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오천 원 딱 떨어지게 썼다. 그러면 천 원 미만의 잔돈이 없으니까 영 원이겠지만 이때에는 천 원이 저축이 됩니다. 뭐 저축을 권장을 해야 하는 거니까요. 그럼 이 짜투리 금액들이 어디로 저축이 되느냐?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미래에셋대우의 CMA 통장으로 자동으로 입금이 됩니다. 물론 미래에셋대우의 CMA 계좌를 개설하는 게 먼저인데 그냥 요 어플에서 바로 개설이 돼요. 미리 막 뭐 미래에셋대우 홈페이지 가가지고 씨엠에이를 뭐 개설하고 이렇게 안 하셔도 바로 어플에서 연동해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CMA 통장이 무엇이냐? 하루만 맡겨도 매일매일 이자가 쌓이는 입출금 통장이에요. 이 씨엠에이는 증권사랑 종금사에서만 가입을 할 수 있는 상품이거든요. 은행에서는 개설을 할 수가 없어요. 일반 입출금 통장보다는 이자가 많이 쌓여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월급 통장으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뭐하는 통장인지는 이전에 제가 자세하게 올려드렸으니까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CMA 통장에다가 저축이 자동으로 되다 보니까 향후에 미래에셋대우에서 주식거래도 해볼 수가 있고 아니면 뭐 펀드 거래, 다양한 투자 상품의 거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아, 물론 여기에서 내 일반 입출금 통장, 은행 통장으로 이체도 할 수가 있고요. 돈을 뽑을 수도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나는 카드를 그저 결제를 했을 뿐이지만 소비와 동시에 소액이기는 하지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눈치를 못 챌 정도의 금액을 조금씩 저축을 할 수가 있어서 약간 그 투자를 할 여유가 없으신 분들한테 억지로라도 돈을 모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돈을 썼어요. 그치만 뭐 적은 금액이어도 내가 저축을 동시에 했다는 거. 돈을 씀으로 해서 아주 조금 있었던 죄책감을 좀 덜어주고, 뭔가 그렇지 않나요? 난 사천삼백 원을 썼는데 동시에 칠백 원을 저축을 했으니까 실제로 오늘 나는 삼천육백 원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알죠? 이게 돈을 절약하거나 더 벌거나 하는 거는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내 돈으로 저축을 하는 건데 짜투리 돈을 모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즘에는 카드를 많이 사용을 하지만 어, 저희 학생 때 좀 어렸을 때는 현금을 많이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때 거스름돈을 동전으로 받게 되면 그거를 다 저금통에다가 넣어두었다가 나중에 돼지살이 꽉 차오르면 그 저금통 깨서 목돈으로 만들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현금이 카드로 바뀌었을 뿐. 근데 제가 이거 사용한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벌써 삼십만 원이 모인 거예요. 그냥 짜투리 돈 모아가지고 제주도나 한번 갈까 싶어서 목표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빨리 모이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여기 이제 옵션에 들어가 보시면 곱하기 기능이 있어요. 이 잔돈 단위가 좀 금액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열 배수까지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사 배수를 해놨거든요. 이거 얕잡아 보다가 제가 하루에 카드를 한 세네 번 정도 쓰려나? 한 번 사용할 때마다 육백 원, 칠백 원씩 적립이 되니까 하루에 거의 만 원씩 저축이 된 거예요. 아, 이 정도까지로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두 배로 바꿔놨어요. 이 어플은 보기에도 좀 쉽게 나와 있기도 하고 제가 뭐 별로 할 게 없었어요. 카드도 내가 원래 사용하던 거 그대로 그냥 쓰면 되고 출금할 통장도 내가 원래 쓰던 거 그냥 등록해 놓으면 되고 거기에다가 CMA 통장에다가 이제 입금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이건 여윳돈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거니까 내가 평소에 안 해봤던 투자도 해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이 이제 토스카드예요. 토스카드. 토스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시중에 있는 은행들을 한 번에 모은 거잖아요. 이체도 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토스 체크카드를 발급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이 토스카드는 체크카드더라고요. 근데 일반 카드랑은 조금 다르게 기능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캐시백 이벤트를 거의 매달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 달에는 편의점에서 결제를 하면 십 퍼센트를 무제한으로 캐시백을 해주고 있었대요. 오, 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롯데, 효성, 한국전자금융 이런 에이티엠 기기에서 출금을 할 때 수수료가 또 무제한 무료라고 해요. 왜 그 지하철이나 편의점에 가면 있는 에이티엠 기기들 있잖아요. 그게 여기 거예요. 우리 일반 뭐 국민은행, 우리은행 카드로 하면은 막 수수료 막 천이백 원, 막 천오백 원씩도 나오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잔돈 저축 기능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스카드를 사용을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티클처럼 천 원 미만의 잔돈은 별도의 계좌에 적립이 되는 거예요. 이 돈은 이제 어디에 저축이 되느냐 하면 토스머니에서 출금이 돼서 전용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이 잔돈을 저축하는 전용 계좌는 일반 통장이에요. 그래서 이자가 많이 붙거나 뭐 어디에 투자가 되는 것은 아니고 토스의 원래 기능처럼 그냥 이 잔돈들을 모아주는 역할을 해요. 토스카드가 아무래도 체크카드다 보니까 토스머니를 충전을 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원래 토스를 사용하고 계시는 토스 유저분들은 전혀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카드 하나만 발급을 받으시면 되니까. 음, 이 카드는 잔돈 기능도 있기는 하지만 이 카드 디자인이 특이하더라고요. 근데 실물로 받아봤을 때는 실버보다는 무조건 블랙으로 받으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다음은 신한카드의 소액투자 서비스예요. 요것도 앞서 말씀드렸던 거랑 좀 비슷해요. 신한카드를 사용을 할 때마다 미리 설정해 놓은 금액이 이제 국내 펀드에 투자가 됩니다. 이 서비스는 조금 방식이 다른 게 펀드가 먼저 가입이 되고 그 펀드에 내가 카드를 사용을 할 때마다 돈이 그 펀드로 적립이 되는 거예요. 금액은 티클이나 토스카드처럼 천 원 미만의 잔돈을 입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액제로 금액을 정할 수도 있어요. 내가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건당 오백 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정산해서 펀드에 입금이 됩니다. 아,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잔돈을 모은다는 건 내가 신경을 많이 안 썼는데 돈이 깨알같이 모이는 거를 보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 펀드 하나를 설정을 해서 거기에만 돈이 매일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것도 항상 다른 금액으로 입금이 되는 거잖아요. 음, 아, 글쎄요. 펀드는 쌀 때 샀다가 비쌀 때 팔아야 하는 거거든요. 물론 펀드 매니저가 잘 운용을 해주시긴 하겠지만 아무리 소액이라고 하지만 이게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펀드는 사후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펀드 변경이 안 된대요.
음? 카드를 쓸 때마다 매일매일 내 의지와 상관없이 펀드에 돈이 매일 들어가는데 뭐 그만큼 내가 매일매일 펀드 수익률을 찾아보면서 관심을 가지면은 얘기가 조금 달라지긴 하겠지만 이 소액이기 때문에 투자에 흥미를 갖게 하는 의도는 굉장히 좋아요. 좋지만 펀드를 이것저것 좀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케 해서 투자 경험을 쌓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이게, 이게 의미가 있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펀드 수익이 마이너스가 나면 펀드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안 좋아져서 다시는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저 같으면 잔돈을 그냥 어느 정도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냥 일반 펀드로 가입을 해서 제가 알아서 중간중간 체크해서 넣고 싶을 때 그냥 입금을 할 것 같아요. 여윳돈이기 때문에 잃어도 괜찮다. 괜찮다예요. 괜찮다. 잃어도 된다가 아니라 괜찮다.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마지막 이 웰컴 저축은행에 웰컴 잔돈 모아 올림 적금이 있는데요. 우리 왜 일반 입출금 통장 있잖아요. 거기에 항상 잔돈이 막 찌끄레기처럼 막 남아있잖아요. 이자도 조금씩 붙으니까 막 일 원 단위로 막 잔돈이 남아있잖아요. 그 계좌에 있는 잔돈을 자동으로 빼서 요 적금 통장에다가 입금을 시켜주는 거예요. 요 잔돈은 이제 천 원 미만일 수도 있고요. 만 원 미만으로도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메리트는요. 만기가 되면요, 이 원리금을 올림을 해서 받는 거래요. 반올림이 아니라 무조건 올림을 해준대요. 만약에 내가 만기가 돼서 이제 해지를 했더니 구십구만 일 원을 받게 된 거예요. 근데 만 원 단위로 올림을 해주니까 내가 최종적으로는 백만 원을 받는 거예요. 일 원이 만 원이 될 수 있는 기적 같은 적금인 거죠. 아, 여러분, 뭔가 비슷하면서도 이게 되게 헷갈리죠. 최종적으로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티클은 카드 사용 시 카드 사용 금액의 천 원 미만의 잔돈을 미래에셋대우의 CMA 계좌로 자동으로 저축을 해줌. 카드는 이미 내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카드들이 등록이 가능하고요. 저축 금액은 잔돈의 열 배까지 늘리는 게 가능합니다. 적은 금액부터 많은 금액까지 씨엠에이로 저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토스카드, 토스카드 사용 시 카드 사용 금액의 천 원 미만의 잔돈을 전용 일반 저축 계좌에 입금을 해줌. 토스머니를 충전을 해서 이용을 하기 때문에 토스 유저들한테는 간편합니다. 신한 소액투자 서비스, 신한카드 사용 시 정액 또는 카드 사용 시 이제 천 원 미만의 잔돈을 지정한 펀드로 자동으로 입금됨. 신한은행, 신한카드, 뭐 신한금투, 신한플러스 어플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웰컴 잔돈모아 올림 적금. 일반 입출금 통장에 있는 천 원 또는 만 원 미만의 잔돈들을 자동으로 적금으로 입금을 해줍니다. 적금 만기 시에 원리금을 이제 만 원 단위로 올림을 해줘서 최종으로 해지가 되는 거예요. 적금 이자는, 어, 현재 기준으로 해서 일 년에 이율이 이 점 팔 퍼센트 요렇게 됩니다.
저축은 저축대로 하고 저축할 엄두가 안 나는 분들이라도 이 잔돈저축을 이용을 한번 해보시면 뭐 큰 금액 아니니까 어차피 짜투리 금액은 가만히 냅두면 언젠가 어디에선가 다 쓰게 되어 있어요. 뭔지 알죠? 조금만 쌓여도 이제 꽁돈같이 느껴지는 돈이니까 모인 돈으로 다시 저축을 하던 투자를 하던 나를 위한 소비를 하던 기쁜 마음으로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백 원, 이백 원 굉장히 우스워 보이는 돈이지라도 모이면 뭐든 합니다. 커피라도 사 먹을 수 있잖아요. 참 요즘에는 은행 거래 방법이나 이 재테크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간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다양한 것들을 많이 시도를 해보면서 돈을 열심히 모으고 제 돈을 잘 지키고 불려나갈 테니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